유하를 외치지만 이거는 영상은 한 편짜리로 들어갈 거라서 어차피 오늘의 유하는 아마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몰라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더 헨리 스틱민 컬렉션이라는 거죠. 스틱맨 아니에요, 스틱민이에요. 약간 그 코믹한 선택형 게임인데요. 이게 약간 고전 게임인데 그 모든 스토리, 시나리오를 다 모은 합본이라고 들었어요. 저번 주에 설명했지만은 왠지 이게 오프닝으로 들어갈지도 모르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냥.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뭔 게임인지 모르겠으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 트수쿤에게 추천 게임 비용을 <laughs> 받아버려서 이게 앞광고가 되는 건지 뭔 광고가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유료 광고 없음이라고 적어주세요. 광고 없어요. 냥. 아, 무슨 게임일까 정말 궁금하다 냥. 아, 텔레포터는 이상한 데로 갈 거예요. 폭발은 폭발하자마자 제가 죽을 것 같고, 샤벨은 파다가 죽을 것 같고, 레이저는 왜 다 내가 죽을 것 같지? 화려하게 폭발로 가겠습니다. 그냥. 에이, TNT를 놔보자. 자, 잠깐만, 내가 뭘 또 페일. 아, 이렇게 게임하는 거구나. 와우, 좋아요. 폭발은 예술입니다. 자, 그러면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거 텔레포터 가자. 모험을 다닌다. 호이더이호. 에? 어? 잠깐만! 이거 나 어디서 본 적 있어. 그래, 땅 파고 들어가자. 현명 짜잔! 어? 아, 호로록. 하, 페일. 그럼 다음은 레이저지. 마감공살포 빔! 자, 변장 갑시다. 변장. 헉, 나는 돈봉투예요. 안녕. 나는 돈. 이게 먹히네. 아, 뭐야? 헉, 여기가 어디지? 냥? 야! 왜, 미안합니다. 야발. 오! 근데 다음이 돼요. 그럼 하나만 더 궁금한 게 있는데 retry해서 이거 해보자. 풋! 간단하군. 냥. 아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냥? 빨리 나가용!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아시는 분, 이거 아시는 분. 추억의 매직클러브. 역시 이거지. 핫! 역시 여기서는 좀 더 전문적으로 보이게 해킹으로 들어가자. 해킹으로 들어가자. 리트라. 아, 놀리지 마! 자, 폴아웃이냐, 마리오냐, 훗! 가자! 해냈다냐! 개멋져! Wow! Superhero landing! 자, 과연 무슨 이런 거 급하게 싸 지운 거 이거야. 가자. <laughs> 두근두근두근두근. 과연 뭐가 있을까? 아, 두근거린다. 과연, 어떤 걸까? 렉 걸렸어요, 냥. 액. 개꿀.
뽀뽀뽀뽀! 다음 미션으로 가겠습니다. 냥. 보라고. Speed shoes! 아, 소닉! 아, 오, too fast for you. 된장. Euro Truck!
Hey, you wanna trade up?
야, Euro Truck Simulator! 도망가! Next. Completing the mission 에피소드 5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그런 거예요? 엔딩을 뿅! 닝닝닝 stop! 안녕?
Hey, can you? Oh yeah, sure thing.
무슨 뭐야 이게? 열어줘! Mission complete! One year later.
Former Toppat base, it's been refitted for your luxury enjoyment.
<gasps> 아,
We Toppats aboard have reformed, and now we're, as you know.
나 부자 됐어 냥. 부자 엔딩!
The resort, you may wonder, why did he steal Criminal Clan's rocket?
나 리조트 주인이야 냥. 정말 멋진 엔딩이에요. 하, 멋있다. 잠시만. 이걸 깨기 위해선 그럼 다시 말해서 모든 엔딩을 다 봐야. 요요다! 요요로 널 쓰러뜨려 주도록 하. <laughs> 오른손맨이 공격을 해왔다. 냥. 나, 와, 공격당했어. 죽었어! 굿즈. 오! 이겼다! You won! 마더시 패러디구나. 이거 써봐야지. 아, 이게 파판이다! <laughs> 와, 파판이군요, 이번엔. 매직! 반사! 불! 와, 반사! 역시 반사가 짱인데. 안녕!
Henry!
호호! 어디서 정말 많이 보던 게 보이는데요? 자, 우리 한번 가볼까? 너클! 너클즈가 아니고 테일즈구나. 미안합니다. 테일즈! 아, 너클즈는 그거지. Do you know the way?
What's a cottage?
Do you know the way? Make animal noise. Mass Effect. 아, 재밌네. 동물 소리를 내줘. 냥.
Okay. I don't understand what that means.
바나나, 바나나. 1 땡! 왜 나도 죽냐고! 바나나! 이것도 많다. <laughs> 에빌린은 기억할 것입니다. 냥.
Place the gates are open.
워킹데드, 워킹데드.
And I'm like, look at how much I kill.
아, 패러디, 전부 다 패러디네 이거. Command 멜로디.
I ended up buffing up my guys and doing...
<laughs> 뭐 하는 건데 이게.
에헤, <laughs> 이거 아니야.
I ended up buffing up my
어! 스카이!
guys and doing like 70 damage.
<laughs> 아, 너무 무거워서 못 움직여. 에이, 젠장. 파워 점프! 가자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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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냥! 됐다. 박스는 못 참지. 자, 숨어. 절대 모르죠? 이게 말이야. 우리 뱀병장님께서 알려주신 박스.
Just a box.
아, 빨리 가. 야, 빨리 가라고. 야, 빨리 가라고. Snake! 자, 마리오 전법 가자. 또또또또또또. 뾰로롱. <laughs> 하수량이 성장이야. 텔레포터 가보자. 이번에 어디로 가는지?
Come on now, brothers. My life for
게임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아, 못해먹겠네, GG. 아, 램법 Earthbend! 자, 나는 <laughs> 약간 에어. 난 사실 땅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지. 아, 진짜 이런 공격에 맞아버리다니. 젠장. Wasted. 양. 액. 플래시.
Where you going?
어!
What?
기억하겠어. 야, 나 잘하는 듯?
You're the first person to...
Warp star. 브레이크. Click here for medal. 어? Well, I mean, you gotta work for it. 메달, 메달 줘요. I'm down here. 아, 메달! 와, 메달 얻었다! You did it! Come your prize. 어, 씨, 유해진 진짜네? 근데 왜? 뭐?
Goodbye.
어? 아니야. 왜? 왜 그랬어?
Doo-doo-doo.
이거 해봐야지.
Oh yeah, last night I kept...
아, 모르겠다. 모두 춤춰! 이게 내가 트위터에 썼던 그거구나. 아, <laughs> 나는 sniper rifle 쏠게. 너는 crossbow 가자. 리플레이 보자냥. Wow.
일루미나티. <laughs> 재밌다. 아, 그럼 맞아.
Oh yeah, we transferred from the eighth floor.
맞는 말이야. 그래요. 맞아. 맞아.
From the cafeteria? Nice try, inmates.
아! 당했다. <laughs> 오른쪽. 아!
Well, if it isn't Henry, you are going to regret everything.
어? 어! 믿고 있었다고! 누나! 와! <laughs> 멈춰. 와, 잡았다냥. Next. Free transform!
All right, lads, train's here. Let's get everything packed up before it gets too lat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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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 Blade form, gun form, spirit form. 이거 써봐야지. 뭐야? 돌아!
暮らし大けど、私の大丈夫だお。
게다가 따봉이도 일본어야.
タイムのボトルが酸素タイムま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今。死ね。
일본어 이상하게 해놨어. Y 타입 뭐 move? 뭔데 이게? 이거 해봐. Big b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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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st. 호! 호! Right hand man defeated. 아, Z 기술이에요 이게? 아.
Here, what do you... I didn't expect to have to use this.
야, 그것도 뭐야? 어! 의지가, 아니 잠깐만, 나 아직 의지가 안 차올랐는데? 자, 미스터 맥베스 attacks 공격을 한다. 불살루트로 가볼게요. 아! 죽었어요. 와, 센즈. <laughs> Bribe. You attempt to bribe Mr. 맥베스. 이렇게 뭐라고? 자, 뇌물을 줘봤자 안 돼요, 잠깐만. 어? 뇌물 따윈 먹히지 않는군. 젠장. 공격을 해볼게요. 제발 의지가 차올라라. 의지, 1. 하. 아. 너무 강해요. 아이템 써 그럼. 밀어. 자, 반사. 반사, 반사, 무지개 반사. 킹왕짱 반사. 역시 거울이 짱이야. NRG, NRG? 할 수 없어. Cell phone 전화해보자냐?
September 9th. 어? 잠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오, 오, 예, 어, 어!
Witness, please continue your testimony. Spotted the bag on the side of the road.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Objection! So, is it not obvious?
이슴! 와, 풀더빙이야, 게다가.
Present this evidence already.
자, 증거. 아, 주다가 저거구나.
Take that!
그래!
What is this?
받아라! 아, 그랬나봐요, 냥.
Well, <laughs> I was just kidding.
아, 시간을.
Let me... This is no time for jokes.
맞아요, 냥. 유주. 둠.
How did he tie the knot from the outside of the bag? What?
아!
If he was inside the bag, it'd be impossible for him to tie that knot on the outside.
<gasps> 흥미진진해.
He left the defendant in the bag, knowing he'd drive by it on the way back to the bank.
개재밌어.
He was arrested on the spot.
<laughs>
You can't be happening to me!
나 무죄! 후! 히히. 아, 다른 엔딩을 봤네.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laughs> 죄송해요. 나 이거 너무 고르고 싶다. What are you doing, son?
Hey!
안 되네. 이상하다. 영화에서 됐는데? 댄스 배틀. 예. 몬스터볼 가라! 피카츄! 팀과 조와 전투에 갔다. 전투다. 양 조와 먼저 왔어요. 아, 미친.